네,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 예레미야서 이십이 장 십삼 절로 십구 절입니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불의로 그 집을 세우며 부정하게 그 다락방을 지으며 자기의 이웃을 고용하고 그의 품삯을 주지 아니하는 자에게 화 있을진저. 그가 이르기를 내가 나를 위하여 큰 집과 넓은 다락방을 지으리라 하고 자기를 위하여 창문을 만들고 그것에 백향목으로 입히고 붉은 빛으로 칠하도다. 네가 백향목을 많이 사용하여 왕이 될 수 있겠느냐? 네 아버지가 먹거나 마시지 아니하였으며 정의와 공의를 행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때에 그가 형통하였었느니라. 그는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를 변호하고 형통하였나니 이것이 나를 앎이 아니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나 네 두 눈 마음, 두 눈과 마음은 탐욕과 무죄한 피를 흘림과 압박과 포악을 행하려 할 뿐이니라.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유다의 왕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에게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무리가 그를 위하여 슬프다 내 형제여, 슬프다 내 자매여 하며 통곡하지 아니할 것이며 그를 위하여 슬프다 주여, 슬프다 그 영광이여 하며 통곡하지도 아니할 것이라. 그가 끌려 예루살렘 문 밖에 던져지고 나귀같이 매장을 함을 당하리라. 아멘. 네. 예, 오늘은 이제 어제에 이어서 이제 유다의 왕에 대한 경고에 대한 말씀을 주고 계시거든요. 근데 그 말씀이 뭐냐면 오늘은 어제는 살룸 왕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고 오늘은 이제 살룸 왕을 애굽이 폐위를 시켰죠. 왕위에서 왕 끌어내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애굽이 세운 왕이 누구냐면 여호야김이에요. 여호야김.
이 왕을 세웠는데, 이 왕은 이제 어저께 살룸 왕보다 이제 두 살이 위고 요시야 왕의 둘째 아들이 됩니다. 둘째 아들이 이제 왕위에 올라가요. 그런데 여기서 이 여호야김은 아버지 요시야 왕은 선정을 베풀었어요. 선왕이었습니다. 백성들을 하나님의 말씀대로 잘 다스리려고 힘썼던 왕이 요시야 왕이거든요. 그에 반해서 여호야김은 어떠냐면 악정을 했, 행했어요. 그러니까 어, 왜냐하면 사람이 그렇습니다. 이 정통성이 약하게 되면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지 못한다는 생각 때문에 자꾸만 자기 자신의 권위를 어, 세우기 위해서 자꾸만 주변에 자기와 관련된 주변에 있는 것들을 아름답게 꾸미려고 무리를 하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바로 요시, 어, 여호야김이 바로 이와 같은 행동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 여호야김이 했던 어, 악행 중에 대표적인 것이 뭐냐면 왕궁을 아주 참 어, 사치스럽게 그렇게 다시 어, 리모델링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림, 아주 사치를 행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일에 동원된 백성들을 노동을 착취하는 거예요. 억압을 하는 거예요. 강제로 끌어다가 왕궁을 짓게 만들었어요. 그런데 이러한 모습은 심각한 그 당시에 율법을, 어, 율법을 어기는 행위였습니다. 참, 어, 사람이 그렇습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이 여호야김은 정통성이 약하지만 뒷배경이 든든했어요. 그게 뭐냐면 애굽이라고 하는 그 강력한 나라가 자기를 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는 막 백성들을 탄압하고 자기를 위해서 그렇게 왕궁을 짓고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그런다고 네 권위가 세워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다고 너의 정통성이 인정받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권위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겁니다. 그리고 그 권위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그 권위를 부어, 부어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오 장에 보시면 이런 얘기 있습니다. 젊은 자들아, 이와 같이 장로들에게 순종하고 다 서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는 은혜를 주시느니라. 왜 이런 말씀을 주셨겠어요? 젊은 사람들이 교회 일을 하다 보면은 젊은 사람들이 나이에서 일단 밀리잖아요. 나이에서 밀리니까 자꾸만 자기의 권위를 내세우려고 자꾸만 충돌하고 부딪히는 갈등하는 일들이 생기는 거예요. 그럴 때 이제 베드로 사도를 통해서 어, 주시는 말씀이 이 말씀이거든요. 순종하라는 거예요. 겸손하라는 겁니다. 다른 사람을 나보다 낮게 여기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주시는 말씀이 뭐냐면, 그러므로 어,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아멘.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그러니까 우리 인생의 길에서 높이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낮아지는 것도 하나님에 의해서 낮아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스스로 뭔가를 하려고 하게 되다 보면은 반드시 부작용이 생기게 돼 있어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사실 그렇습니다. 이 여호야김도 왜 이런 자기의 권위를 내세우려고 하고 자기를 아름답게 꾸미려고 했느냐? 그 속에는 사실 탐심이 있었거든요. 탐욕이 있었어요. 이 탐욕이 근본이 돼 이게 거기서부터 출발해가지고 자꾸만 자기를 높이려고 하는 그러한 행동을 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자기에게 권력이 주어졌잖아요. 강력한 권력이 주어지니까 그 권력을 가지고 이제 백성들, 힘없는 백성들을 그렇게 억압하고 탈취했던 거예요. 부정한 방법이죠. 부당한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네가 그런다고 너의 권위가 세워지는 게 아니다. 오히려 너 네 아버지를 한번 생각해봐라. 이렇게 하신, 말씀하신. 네 아버지를 생각해봐라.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 네 아버지가 먹거나 마시지 아니하였으면, 이거는 뭐냐면은 막 잔치를 베풀고 어, 사치를 베풀고 막 그 허영을 그 저기 누리지 그 추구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정의와 공의를 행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때에 그가 형통하였느니라. 그러니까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살 때에 하나님께서 그의 삶에 형통함을 주시는 거예요. 모든 일이 자원, 자연스러워지고, 그리고 마음의 평안함이 깃들게 되면서 하나님께서 그 인생의 주인이 되어 주셔서 그 인생을 평안케 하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면서 십육 절에 요시야 왕에 대한 내용이죠. 그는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를 변호하고 형통하였나니 이것이 나를 앎이 아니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께서는 이제 그 이스라엘의 그 멸망이 임하게 되는 그 원인 중에서 너희들 권력자들, 이 왕들에게 경고하시는 말씀이죠. 그래서 그것은 너희들이 하나님을 알지 못했다. 그리고 하나님의 알지 못했다는 이야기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살지 않았다는 이야기입니다. 자기 멋대로 자기 마음의 탐욕을 따라서 살았다는 얘기예요. 이게 참 어려운 부분이죠. 우리 일반적인 우리의 삶 속에서 모든 사람들이 어, 내 마음에 욕심이 왜 없겠습니까? 내가 하고 싶은 게 왜 없겠습니까? 그런데 그 탐욕을 따라가다 보면 늘 상처를 받게 되고 그 탐욕을 따라가게 되다 보면 마음에 힘이 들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은 어, 제가 모습을 보면서 아, 이처럼 모습 속에 내 모습도 있지 않는가 돌아보게 되는 거예요. 왜 그런 일이 생기죠? 내 마음은, 내 마음의 욕심은 조금 더 목회를 더 잘하고 싶고 남보다 남한테 인정받고 싶고 한데 그 현실은 그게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자꾸만 내가 스스로 자꾸만 나를 높이려고 하다 보니까 그걸 왜 모르겠어요, 상대방에서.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 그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높아지고 낮아지고 하는 거는 하나님에게 속한 것이라는 겁니다. 그냥 겸손하게 주어진 일을 겸손하게 성실히 감당하면서 그것이 비록 한 달란트가 됐던 두 달란트가 됐던 다섯 달란트가 됐던 그 나에게 맡겨진 그 몫에서 최선을 다하는 모습들, 그런 모습들이 하나님 앞에 중요한 것이 아니겠느냐. 다시 말씀드리면 최선을 다한다는 이야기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겸손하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면 되지 않겠느냐는 거예요. 내가 뭐, 그래서 너희들은 큰 일을 하려고 하지 말라고 말씀하시잖아요, 성경에서. 큰 일이 어디 있어요? 우리는 오직 겸손하게 하나님을 섬겨야 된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따라야 된다. 근데 스스로 자기를 높이려고 하다 보면은 사람들 앞에서 치욕을 당하게 되는 거예요. 그 이야기가 어, 십칠 절에, 어, 십팔 절, 십구 절에 나오고 있는 거죠. 그러므로 요시야의 아들 요야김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무리가 그를 위하여 슬프다 내 형제여 슬프다 내 자매여 하며 통곡하지 아니할 것이며 그를 위하여 슬프다 주여 슬프다 그 영광이 하며 통곡하지도 아니할 것이라. 그러니까 아무도 그 사람에게 당하는 그 이 환난 그리고 죽음 앞에서 그 사람을 위해서 아무도 애통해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그렇죠. 교만한 자를 애통해 할 사람이 없는 거죠. 그러다가 십구 절에 보시면 그가 끌려 예루살렘 문 밖에 던져지고 나귀같이 매장함을 당하리라. 참 비참한 죽음을 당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학자들은 이 여호야김이 바벨론과의 싸움에서 결국은 전사를 하는데 객사를 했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는 거예요. 비참하게 죽고 그 시신도 거두어지지 못하고 그렇게 버려져서 어, 그 비참한 최후를 맞이했다. 이제 그런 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 중요한 것은 뭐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 우리의 마음의 탐욕을 따라 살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라. 그러면 너희의 길이 형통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높여주신다. 하나님께서 높여주시는 사람은요, 아무도 그 권위 앞에 도전하지 못합니다. 그 사람을 아무도 함부로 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것이 지혜입니다. 지혜. 그러므로 오늘 이 새벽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따라서 살 때에 그 길이 비록 힘들고 어렵겠지만 그래도 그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살 때에 비로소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삶에 임하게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